나무 사이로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릅니다. 산불 진화 헬기가 흰 연기 위로 물을 연신 쏟아붓고 산불 진화대가 신속히 도착합니다. 갈고리로 낙엽을 걷어내 숨어있는 불씨를 찾고 펌프로 물을 뿌려 잔불까지 확실하게 마무리합니다. 수원시와 수원소방서, 경찰 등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진행한 산불진화 모의훈련 현장입니다. 진화헬기 세 대와 인력 삼백여 명이 투입된 이번 훈련은 실제 산불 발생 상황을 가정해 산불 현장 지휘 시스템과 유관기관 공조체계, 직원 비상 소집체계, 뒷불 감시를 위한 드론 산불 감지 시스템까지 점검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지역은 우리가 지킨다, 시민들의 안전을 내가 지킨다 이런 마음으로 응대해 주신 것 같아서 오늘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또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서 어, 감사하고요. 또 시장으로서 백이십오만 시민을 대표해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원시는 앞으로도 유관기관과 협력체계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산불 대응 역량을 키우겠다고 전했습니다. 수원아이티비 뉴스 이근아입니다.